1번입니다. 아래 그림은 여름철 공기조화기 내부에서의 공기 변화 상태를 이렇게 외기서부터 해가지고 쭉 나타내는 것이다. 이 중에서 냉각 코일에서 나타나는 상태 변화는 공기 선도상 어느 점을 나타내는 것인가 있습니다. 네. 이걸 지금 물어보기를요. 지금 이제 이 가나 다라 했잖아요. 이 마가 지금 겨울 여름철이니까 이 마가 외기예요. 겨울철이면은 이쪽 마가 외기가 여기쯤 있겠죠. 네. 여름철이니까 이 마가 외기, 이거 그러니까 하나만 준 거예요. 외기는 마다 이거예요. 그것이 다와 혼합되죠. 그럼 이게 다일 거예요. 네, 다, 실내 공기 다와 혼합돼서 라가 됩니다. 네, 혼합돼서 라가 되고 그 라가 냉각돼서 가가 돼요. 이렇게 가. 네. 그것이 제열 코일을 지나서 나가 되고 그 나가 실내에 지출되어서 이 나가 이렇게 실내에 지출되어서 실내 상태가 다니까 이렇게 다의 상태로 리턴되는 것이죠. 네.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문제에서 실질적으로 공기가 이 실내에서 냉방 일을 하는 구간이 어디냐? 그러면은 나 다다라고 해야 됩니다. 냉방 일을 하는 구간. 여기서 마는 외기, 다는 실내 환기. 그러니까 혼합돼서 혼합공기라. 혼합공기가 냉각 코일을 통과해서 가 냉각 공기가 되고 가가 되고 다시 제열 코일을 거쳐서 이렇게 나가 되죠. 이 나 공기가 이게 취출 공기가 됩니다. 네. 문제 물어본 게 뭐예요? 냉각 코일에서 나타나는 이게 냉각 코일 입구 출구 나타나는 공기 상태 변화, 그렇죠? 네, 냉각 코일 입구는 라, 출구는 가, 라, 가가 냉각 코일에서 나타나는 공기 상태 변화이죠. 뭐 이런 문제는 뭐 아주 쉬운 문제이지만 그래도 의미가 있는, 네, 전체 시스템을 다 이해해야 풀 수 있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clears throat> 2번입니다. 습공기 상대 습도와 절대 습도의 관계식으로 옳은 것은 그랬습니다. 뭐 여러분들은 이거 절대 습도는 0.622 PA분의 PV 이 공식만 알면 되죠. PA분의 PV. 물론 이것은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에서 유도가 됩니다. 뭐 그 유도까지는 알 필요 없고 이건 외워두십시오. 자, 여기서 0.622 PA 건공기 분압은 전체 건공기 분압이니까 전체 대기압, 이거 지금 대기압 없는데 대기압 마이너스 수증기 분압 해도 돼요. 분해 수증기 분압, 네, 이것도 맞습니다. 대기압 마이너스 수증기 분압, 이게 건공기 분압이에요. 네.
다시 여기에서 수증기 분압은 파이 PS, 포화 수증기압 곱하기 상대 습도죠. 다시 이것은 니꼬로 이것을 대입해도 돼요. 이건 니꼬로 이렇게 대입, 이건 니꼬로 이렇게 대입해도 됩니다. 네. 모든 게 다 성립하죠. 네. 자, 여기서 이제 답을 찾아보면은, 그런데 여기에서 지금 물어본 것이 상대 습도식으로 물었어요. 상대 습도수로. 그럼 이것을 환산해야 돼요. 이 문제는 보십시오. 절대 습도는 0.622 PV분의, PA분의 PV. 근데 여기서 지금 물어보기를 여기에서 상대 습도식으로 유도하래요. 다시 써볼게요. 그러면은 0.622 건공기 분압분의 수증기 분압은 파이 PS예요. 포화 수증기압 곱하기 상대 습도. 이거 왜 그런지 아시죠? 상대 습도는 포화 수증기압분의 수증기압. 보십시오. 여기에서요. 여기에서 어느 공기의 상대 습도는, 이 상대 습도는 무슨 소리냐? 55%는 건 무슨 소리냐? 그 공기가 가질 수 있는 포화 수증기압, 이게 지금 포화 수증기압 한 4.7쯤 되네요. 현재 그 공기가 가질 수 있는 포화 수증기압에 대해서 현재의 수증기압 한 2.6쯤 됩니다. 네, 2.6. 이게 상대 습도예요. 4.6분의 2.6. 이게요, 2.3일 때 50%죠. 그러니까 50% 좀 넘으니까 맞습니다. 55%쯤 돼. 뭐 지금 대략, 이게 대략 한 것이지만, 네. 이런 의미입니다. 상대 습도란 그 공기의 포화 수증기압 PS 분의 현재 수증기압 PV, 이것이 상대 습도예요. 네. 이해 가시죠? 자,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보십시오.